집 떠나와 열차타고 훈련소로 가는 날, 부모님께 큰절하고 대문 밖을 나설 때 가슴 속엔 무엇인가 아쉬움이 남지만 불안 포기 친구 얼굴 모든 것이 새롭다. 이제 다시 시작이다. 젊은 날의 꿈이여. 이등병 마을 파주시 광탄면에 오시면은 아마 그 옆방에 제가 어느 날 있을 거예요. 뭐 없으면은 뭐 어디 공연을 갔거나 다른 일 때문에 서울을 나와 있거나 할 텐데, 그게 아니라면 아마 이등병 마을 곳에 있을 건데, 여러분들이 오시면 음료도 대폭 할인해주고 저랑 같이 사진도 찍을 수 있고, 원하시면 꼭 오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가수 겸 작곡가 김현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대학교를 졸업하고 기다리다가 군대를 가서 늦게 간 폭인데, 그 친구들 다 배웅을 해주고 지금은 이제 없어졌는데 불광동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파주 광탄 집으로 가는 버스에서 이등병의 편지 노랫말을 썼었어요. 두 달쯤 지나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멜로디를 붙이게 됐습니다. 제 노래 중에서 뭐 가을 우체국 앞에서라는 노래도 제가 노랫말이나 멜로디를 썼는데, 보면 사랑이라는 단어는 들어가 있질 않아요. 그 안에 보이지 않는 그 여백에 사랑이라는 느낌이 있고, 이등병의 편지나 가을 우체국 앞에서도 어떤 제안을 하거나 슬로건처럼 이렇게 걸질 않는데, 그 이야기와 풍경 속으로 들어갈 때 훨씬 더 제가 노랫말을 썼을 때처럼이나 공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육포병여단의 포병이었습니다. 그래서 군대 있는 동안에는 기타를 한 번도 못 치고 조금 억울한 기분이 들었죠. 정말로 노래처럼 산다고 하는 누구 얘기처럼이나 논산훈련소 머리 빡빡 깎고 기차 타고 정말 갔죠. 여러 번 있죠. 최초는 제가 근무하고 있던 부대였어요. 그러니까 84년 뭐 이쯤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, 부르고 나서 그 대장님한테 굉장히 혼났어요. 이렇게 슬픈 노래를 부른단 말이야? <laughs> 이렇게 해서. 그리고 제가 녹음을 하고 군대를 가고 1년쯤 지나서 그 음반이 부대로 왔는데, 근데 저도 처음 보는 LP 음반이어서 저도 모릅니다 그랬더니 이거 네 이름 있잖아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저도 처음 이제 만나게 됐고, 그 노래를 이제 부대에서 틀어주는 거예요. 정훈병이. 어느 일요일 날 노래가 안 나와요. 그래서 왜 안 나오냐 그랬더니 이등병들 들으면 운다고. 그래서 최초의 금지곡 아닌 금지곡이 된 적이 있습니다.
이등병 시절에 실제로 부모님이나 또 친구가 써준 편지가 아직도 남아 있으신가요?
아, 그걸 보관했더라면 참 얼마나 좋았을까 싶은데, 처음 위문 편지를 보내준 사람은 가수 장필순 씨예요. 그러니까 장필순 씨랑 저랑 대학교를 같이 같은 반을 다녀서, 아무튼 저는 뭐 여자친구도 없고 그래서 네가 좀 보내줘 막 이래갖고 생각해보니까 장필순 씨가 처음 보내줬어요. 그 편지 갖고 있었으면 얼마나 재밌었겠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. <laughs> 요즘 군대 생활에서는 그 여가 시간이 꽤 많이 충분히 보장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그러면 책 읽는 건 분명히 습관이기 때문에 훨씬 사회에 나와서도 유리해질 거예요. 휴대폰을 보는 그때의 재미보다 훨씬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군대에서의 생활은 자기가 선택한 분들도 있지만 국가의 중요한 의무이기 때문에 대부분 가게 되고 그 의무를 이제 완수하는데, 기왕이면은 긍정적으로 생활을 한다면 사회에 나와서도 훨씬 활력 있는 기록으로, 기억으로 남을 거라고 또 생각되고, 연극으로 따지면은 한 단락이 마무리되는, 그리고 다시 출발하는, 사회로 복귀해서 학교로 뭐 복학을 하든 다시 직장을 들어가든 하는 시즌이라고 생각해 본다면, 체력도 군대에 있을 때 이렇게 더 키워보고, 제가 있을 때는 포병으로 근무를 했기 때문에 군대 가기 전에 기타만 치고 막 이러다 보니까 키는 작은 키는 아니었지만 그렇게 생각보다 막 힘이 세고 막 이런 사람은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한 6개월 이상 8개월 동안은 굉장히 힘이 딸려서 고생을 했어요. 근데 그 이후부터는 힘이 붙으니까 훈련도 나름 뭐 재미있고 견딜만 하고, 그래서 체력도 좋아져서 제대하고는 꽤 작지 않은 냉장고를 혼자 등에 메고 3층까지 올라간 기억이 있어요. 긍정적인 조건도 요건도 그 안에 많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파주시 광탄면이라는 곳인데 제 고향이죠. 그 바로 뒤에가 1사단 본부예요. 근데 군사지역으로 오래 이렇게 묶여 있다 보니까 도시가 제대로 개발이 되질 않았고, 그러다 보니까 그 마을에 어떤 이야기를 좀 심어줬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하셨고, 이등병 마을 얘기를 담아놓은 어떤 전시관이라든가 제 개인 작업실도 있고 1층에 북카페처럼 꾸며져 있고 그래요.
주어지는 혜택 같은 게
혜택 줘야죠. 그 운영하는 분들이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. 그래서 음료나 차를 마시는 부분도 군인들은 할인을 확 해줘야 된다. 그래서 저도 동의합니다 그랬어요. 훈련을 받는 동안에도 밥을 먹는 동안에도 여러분이 근무하는 그 시간은 지나가기 마련이고 지나갑니다. 그래서 언제 이게 시간이 지나가나 싶은데 어느덧 벌써 시간을 얼마 안 남겨놓고 제대를 해야 될 상황들을 맞이하게 될 텐데, 근데 사회로 복귀하고 나면은 또 학교를 다녀야 되는 문제, 또 학비에 대한 문제, 또 거처에 대한 또 그런 문제, 또 직장을 들어가야 되는 고민, 이런 것들이 계속 밀려오니까 그래도 군대 있을 때도 괜찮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그래서 아마 들지 않았나 싶어요. 건전한 긍정적인 마음으로 체력도 좀 키우고 또 틈틈이 책도 조금씩 읽어보고 시간 맞춰서 밥 잘 먹고 보초도 잘 쓰고 복귀하시기 바랍니다. 군복 입은 청춘 모두를 응원합니다. 국군장병 힘내라 힘!